문학동네와 함께하는 어린이희곡 사용설명서. 오늘의 희곡은 천효정 작가님의 삼백이 이야기 일곱 마당이에요. 동화 삼백이의 칠 일장 시리즈를 마당극으로 각색한 어린이 희곡이랍니다. 어린이 희곡이란 어린이 연극을 하기 위한 대본이에요. 그러나 연극을 하지 않아도 어린이들에게 재미와 감동을 주는 문학예술이랍니다. 희곡 단어 따라잡기. 해설은 시간, 장소, 등장인물, 무대장치 등을 설명하는 부분이에요. 대사는 등장인물이 하는 말이에요. 지문은 희곡 중간중간에 인물의 몸짓이나 표정을 설명하거나 조명, 효과음 등을 지시하는 글이에요. 막과 장. 한 막은 무대의 막이 올랐다가 다시 내릴 때까지로 여러 개의 장이 모여 막이 돼요. 장은 인물들의 등장이나 퇴장 등으로 구분해요. 마당. 마당극에서 하나하나의 짧은 이야기를 나누는 장이에요. 앞놀이. 마당극을 시작할 때 관객들의 흥을 띄우는 첫 장이에요. 뒤풀이. 마당극의 마지막으로 배우와 관객들이 다 같이 즐기는 장이에요. 마당극이란 한국 고유의 전통 연희를 현대적으로 계승한 연극으로 놀이꾼과 구경꾼이 열린 공간에서 서로 소통하며 함께 만들어가는 독특한 공연이에요. 마당극 즐기기. 마당은 마당극의 무대이자 열린 공간으로 무대 배경을 나타내는 특별한 장치나 대도구는 없어요. 놀이꾼은 마당극의 배우예요. 놀이꾼의 움직임을 통해 사건이 일어나는 시간과 공간을 알 수 있어요. 구경꾼은 마당극의 관객이에요. 공연을 보는 구경꾼들은 둥글게 또는 반원 형태로 앉아 가운데 공간을 비워둔답니다. 구경꾼은 그저 마당극을 지켜보는 사람이 아니에요. 마당과 객석의 구분이 없어서 놀이꾼과 함께 마당극을 만들 수 있어요. 놀이꾼이 이끄는 말에 적극적으로 참여해보세요. 교실에서 공연하기. 놀이꾼과 구경꾼의 즉흥 연기 때문에 극이 대본에서 벗어나도 괜찮아요. 놀이꾼의 과장된 몸짓과 재담, 구경꾼과 주고받는 대사를 통해서 생겨나는 신명이 마당극의 특별한 재미랍니다. 공연 준비하기. 무대. 책상을 뒤로 밀면 무대 준비는 끝나요. 조명. 교실의 등과 커튼을 이용해 조명 효과를 만들어 보아요.
음향, 소고와 장구 등 우리 악기를 사용해 음향 효과를 준비해보세요. 이 작품에는 다양한 연령대, 다양한 성별의 인물이 등장해요. 까치독사나 누렁이 같은 동물들도 등장하고요. 인물의 특징을 분명하게 드러낼 수 있는 분장이나 의상을 준비해보세요. 창의적인 생각이 극의 재미를 더해줄 거예요. 이야기꾼 역할은 때에 따라서 담임 선생님이 맡아도 좋아요. 모두가 충분히 의논하여 배역이나 연출, 음향효과 담당, 소품과 조명 담당 등 공연에 필요한 역할들을 정해보세요. 대사를 틀릴까봐 너무 걱정하지 말아요. 마당극에선 엉뚱한 애드리브도 대환영이니까요. 극에 신나게 자유롭게 즐겨보세요. 신명나는 공연이 될 거예요. 맛깔스러운 말과 흥겨운 장단을 살려 각색한 삼백이 이야기 일곱 마당. 보통의 연극과는 또 다른 마당극만의 독특한 재미를 느껴보세요.